안녕하세요, 덕갑입니다. 얼마 전 GeForce NOW에서 POE2 Kakao 게임즈 버전을 지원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카카오 버전 지원은 한 서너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때마침 제가 지면 분쇄 토템 빌드의 후속작으로 화산 균열 토템 빌드를 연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집 컴퓨터로는 도무지 감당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남의 집 피씨에 불장난을 쳐보기로 했습니다. 지포스 나우는 그 유명한 엔비디아에서 제공하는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게이밍이란 게임을 제 똥컴에서 실행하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의 개쩌는 서버에서 실행하고 그 게임 화면을 제 피씨에 영상 스트리밍 하듯이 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스트리밍 되고 있는 저의 게임 화면을 보면서 저는 키보드, 마우스, 게임패드 등을 조작할 것이고 그 입력값이 클라우드 서버에 전달되고 게임에 반영됩니다. 마치 실시간으로 내 피씨에서 게임을 실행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피씨방을 원격으로 접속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eForce Now 자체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대기열을 기다려야 하며 세션당 최대 한 시간의 제한이 있습니다. 자, 일단 이 뒤에 화면은 저희 집 피씨에서 플레이하는 영상인데요. 저희 집 컴퓨터는 인텔 아이 파이브 일이사공공 씨피유에다가 지피유는 에이엠디 라데온 알엑스 오칠공공 엑스티를 쓰고 있습니다. 램은 삼십이 기가고 뭐 메인보드는 에이치 육일공 엠을 쓰고 있고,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어, 불판을 깔면 지금 버벅거리면서 거의 아무런 조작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보스를 잡았죠. 이게 이제 토템들이 알아서 이제 두들겨 패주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는데, 일단 사양이 좀 오래됐다 보니까 이게 맞춘 지 오 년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피씨를 바꾸자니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를 이용을 해 볼 건데요. 카카오 게임즈 버전에 접속을 해보면 화면과 같이 POE2 한국 홈페이지가 켜져 있습니다. 웹페이지에서 피오이투에 접속할 카-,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게임 시작을 누릅니다. 그러면 피씨에서 접속하는 것과 동일하게 피오이투가 실행됩니다. 자, 게임에 접속하고 나서 설정을 눌러보시면 현재 접속된 클라우드 서버에서 어떤 지피유를 쓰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무료 세션으로 접속하면 알티엑스 삼공오공이 장착된 서버로 연결이 되네요. 아무튼 그래픽 옵션을 조금 바꿔보고, 여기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 아이템 필터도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GeForce Now 무료 세션으로 피오이투에 접속을 해서 지금 경로석을 하나 열어봤는데요. 일단 그래픽 카드 옵션 문제인지 아니면 뭐 네트워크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화면이 되게 뚝뚝 끊기고 있고 그 조작감이 되게 좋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화면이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고 어, 반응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은 것 같고요. 근데 일단 불판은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 빌드로 플레이를 할 수는 있는데 지금처럼 어, 화산 균열이 화면에 많아지면은 거의 멈추는 것처럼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차저차 해서 지도 보스까지 찾아갔는데 어, 지금도 여전히 화면이 좀 끊기고 있고요. 아까 화산 균열을 많이 어, 만들었을 때 화면이 거의 멈췄는데 어, 이 보스랑 싸울 때도 마찬가지로 거의 이제 조작이 불가능했고 그래서 죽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화산 균열이 너무 많아지니까 화면이 멈춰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고 그 사이에 뭐 아무런 조작도 할 수가 없습니다. 눌러도 반응이 없었고 이렇게 제 캐릭터는 또 죽습니다. 지금 GeForce NOW에서 제공하는 유료 요금제는 퍼포먼스랑 Ultimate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요금제를 일 일이나 칠 일 또는 삼십 일, 백팔십 일 동안 이용할 수 있는 상품들이 각각 따로따로 있습니다. 어, 저는 일단 어, 퍼포먼스 삼십 일치 요금제를 결제를 해보았고, 일단 Ultimate는 퍼포먼스 요금제 좀 써보고 만약에 만족스럽다 그러면 요금제를 더 올릴 수도 있겠죠. 그렇죠? Ultimate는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사공팔공을 지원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웃긴 게 정액제 요금제인데 삼십 일이나 백팔십 일 요금제 같은 경우에는 한 달 그 사용 제한 시간이 있어요. 사용 시간 제한이 있어서 그 시간까지 다 사용량을 소진하면, 어, 우선권이 사라져서 또 대기열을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파악을 했습니다. 퍼포먼스 요금제 일 일권은 팔천오백 원, 자, 삼십 일권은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요금제 결제를 하고 간단히 매핑을 해보았는데요. 일단 아까 이제 무료 세션으로 접속했을 때보다 확실히 좀 화면이 이제 끊김없이 부드럽게 느껴지는 것 같고, 그리고 화면에 화산균열이 좀 많이 깔리더라도 뭔가 느려진다거나 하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돈을 내니까 어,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구나 하는 게 보이고요. 지금 화산 균열이 지금 땅에 막 퍼지고 있는데, 이 선대전사 토템에 화산 균열을 연결하고 그걸 이제 충격파 토템으로 보조하는 그런 빌드입니다. 그래서 화산 균열은 지면을 강타하면 화산이 분출하는 그런 균열이 바닥에 생기게 되는데, 이 균열 위에다가 강타 스킬을 사용하면 화산을 또다시 분출을 시키는 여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이 여진을 발생시킬 수 있는 강타에는 충격파 토템의 강타도 포함되거든요. 그래서 화산 균열이 생긴 자리에 충격파 토템을 깔아주면 충격파가 퉁퉁거리면서 화산 균열이 바운스 바운스하는 그런 놀라운 상호작용이 일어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화산 균열에 가시지대 이라는 보조잼을 연결하면 이 여진이 일어날 때 가시지대를 생성하게 되는데요. 충격파 토템은 가시지대 위에서 퉁퉁거릴 때 더 강력해집니다. 그래서 이 tooltip을 보시면은 충격파 토템이 강타할 때 가시지대가 있으면 그 가시지대를 분출시키면서 더 높은 피해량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 피해 배율을 보면 이십 레벨을 기준으로 그냥 강타는 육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가시지대 분출의 배율은 이백삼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충격파 토템은 가시지대랑 함께 사용하는 게 좋은 토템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 선대전사 토템이랑 충격파 토템이 서로가 서로를 보조하는 가장 토템 빌드다운 놀라운 메커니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이 있으니, 이게 선대전사 토템을 지금 화면처럼 너무 많이 소환하게 되면 이 화산균열 이펙트 때문에 눈이 조금 아프고요. 그리고 제 피씨처럼 좀 사양이 떨어진다 하면은 거의 이제 멈춥니다. 아까 무료 세션도 그랬죠. 그래서 고사양 피씨가 필요하다는 그런 장, 단점이 있습니다.
자, 엄밀한 실험은 아니었지만 제 PC 무료 세션 그리고 퍼포먼스 요금제의 유료 세션까지 한 판씩 해보았는데요. 지포스 나우가 제공하는 지피유가 그렇게 좋은 기종은 아니어서 그래픽 품질을 고사양 수준으로 올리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월 정액 요금제인데도 사용시간 제한이 있다는 부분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월 이만 원 정도의 이용요금을 내고 심지어 맥북이나 태블릿 장치에서도 POE 투 같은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의 그 화산균열 불판 빌드가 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요걸로 어, 좀 더 새로운 빌드를 뭐 실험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sdom and action. The hive shall spill forth like a mother's blood. The abyss mocks us. And we that fail.